선수 불러봐.
선수야.
에?
<laughs> 반갑다.
에? 식사하셨슈?
씨발년.
<laughs> 아이고, 알았어? 참나, 매옥이 불러봐. 아버지, 매옥이 불러봐.
매옥아.
예, 할아버지.
매옥아.
<laughs> 누가 그래?
매옥씨.
예. 아버지. 아버지는 아버지 몇 살?
아, 팔십 살.
어. 아니야. 아버지 알려줬잖아.
아, 걔가 좀 그만 굴러.
아이, 아버지. 아버지. 아버지.
예?
몇 살?
아, 팔십 살.
어. 아니란 게.
응.
아니란 게. 구십 살. 이현순 씨? 구십 살. 여기 봐봐, 아버지. 오꿍. 까꿍.
응?
없다. 까꿍.
까꿀?
아니, 없다. 까꿍. 까꿍.
까꿍이?
까꿍이, 까꿍.
까꿀? 왜 이러냐?
<laughs> 아, 노냐? 작거리? 아유.